안녕하세요, 호박네입니다. 오늘은 날이 굉장히 덥고 습합니다. 그래서 모기들도 이제 많이 생기게 되고 벌레들이 이제 아주 많이 왕성하게 활동을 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베란다에 많이 생기는 뿌리파리, 진드기, 화초벌레들을 없앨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엠발효액입니다. 이 이엠발효액은 제가 여기다 담아놨지만 요즘 동사무소에 가면 무료로 배포해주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엠 발효액을 500대 1 정도로 희석해서 뿌려주거나 아니면 혹시 목초액 같은 게 집에 있으시다면 목초액을 같이 섞어서 뿌려주시면 굉장히 벌레를 없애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친환경 농부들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바로 그것은 자닮오일입니다. 이 자닮오일이라는 거는 파는 건데요. 만들어서 쓰기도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500대 1 정도로 희석해서 뿌리면 해충들만 없애고 식물에는 전혀 해가 없는 그런 아주 신박한 친환경 약제예요. 그래서 요걸 좀 구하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편하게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해충 박멸, 그리고 특히 뿌리파리, 진드기, 화초에 생기는 벌레들을 죽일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요겁니다. 이거는 진드기 같은 거나 파리들을 아주 단번에 잡아주는 건데요. Garden Insect Catcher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건데 요거는 굉장히 간편해요. 제가 강아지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강아지가 흙을 막 파잖아요. 흙도 파고 어떤 경우에는 잎도 뜯고 하기 때문에 약제를 쓸 수가 없어요. 약제를 쓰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 약제 코로 흡입할 수도 있고 또 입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해로울 것 같아서 그걸 쓰지 않고 있는데, 요거는 친환경이라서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이렇게 쿡 꽂아두면 돼요. 찐득이가 위에 다닥다닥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레들이 짜잔 달라붙어서 죽어요. 움직이지 못하니까요. 해는 없고, 그래서 요거를 콕 꽂아두면 돼요. 팔손이가 얼마 전부터 약간 시름시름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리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약도 주고 영양도 줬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이렇게 꽂아놨어요. 요거는 3주 됐거든요. 이렇게 많이 한 30마리 되는 것 같아요. 앞뒤로. 이렇게 꽂아두고 이렇게 끈적거림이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3주 끼워놨지만 한 두 달 정도는 더 끼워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렇게 약제를 쓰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환기를 문을 혹시나 미세먼지 때문에 닫아놓고 있다면 아침 저녁으로 한 30분 정도는 문을 확 열어서 이 화분의 흙이 건조할 수 있도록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분의 흙이 습하면 거기에 벌레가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너무 습한 경우에는 살짝살짝 흙 위에다가 마른 흙을 살짝 덮어주는 거예요. 보통 상토가 집에 조금씩 있으시다면 상토를 살짝 덮어서 위쪽 흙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습하지 않기 때문에 흙이 벌레들이 잘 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굉장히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건 바로 계피입니다. 이 계피는 우리나라에서 나오진 않고 보통 베트남산으로 팔게 되는데 마트에 가면 1,000원, 2,000원이면 이렇게 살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 하나 정도만 꺼내서, 하나만 꺼내서 물에다가 한 1리터의 물에다가 요거 하나 정도를 푹 끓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주 계피향과 같이 빨간색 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끓여집니다. 이렇게. 바로 요거 계피를 우리면 이렇게 빨간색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여기에 담았거든요. 이렇게 담아서 그대로 주면 돼요. 이 계피는 식물이 굉장히 좋은데요. 계피가루 같은 경우에는 식물을 잘라서 삽수를 해가지고 삽목을 할 경우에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소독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보통 그 칼 같은 거는 알코올 소독을 하고 뿌리 같은 경우는 뿌리 잘 내리라고 뭘 바르잖아요. 그런데 그 뭘 바르는 대신에 이 계피가루를 발라서 하면 소독도 되고 뿌리가 아주 잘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계피물은 이렇게 뿌려주면 이 냄새 향기 때문에 벌레들이 오질 않아요. 대신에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 잎엔 뿌려주지 마시고 흙에만 뿌려주세요. 제라늄이 워낙 과습에 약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로즈 제라늄은 뿌려도 괜찮아요. 로즈 제라늄은 이런 습기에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팔손이는 뿌려줄수록 좋아합니다. 얘는 워낙 해안가에서 자랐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물이 뿌려주면 아주 잎이 쌩쌩하게 살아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식물들은 잎에 물을 바로 뿌려줘도 좋아하는데 제라늄은 직접 뿌려주지 마세요. 그러면 굉장히 몸이 상합니다. 얘네들은 과습을 굉장히 민감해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거 뿌려주시면 식물의 성장에도 도움이 되면서 세균도 없애주고 벌레도 안 생기고 정말 일석삼조의 계피 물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간편하게 하시려면 계피물 이거 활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런 garden insect catcher 요거 이용하셔가지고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벌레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화분의 흙을 특히 표면을 건조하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환풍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환기, 환풍 요거 신경 많이 쓰셔가지고 하시면 여러분의 베란다도 건강하고 그리고 깔끔하게 향긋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습기 조심하시고요. 과습하지 않도록 항상 화분은 건조하게 관리해주세요. 습하면 여름은 굉장히 식물들이 힘들어합니다. 한 번씩 물 줄 때 푹 주고, 그리고 문은 활짝 열어서 건조하게 해주고, 이렇게 하시면 건강하게 베란다 화초 관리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베란다 화초 관리에 벌레 없애는 방법, 특히 뿌리파리, 진드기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여러분, 안녕!